약속이 계시다더만도.
네?
저, 점심 약속이 계시다더만도.
어. 아니, 이거 내가 잘못, 잘못 알았어. 한 시 있는 줄 알고 그랬더니 한 시가 아니야.
예.
저는 일곱 시. 녹음도 다 들어가겠네.
네.
목, 목소리 다 들어가겠어.
네. 근데 뭐,
제 목소리도.
근데 뭐, 뭐, 별로 뭐, 숨길 만한 말이, 말이 없겠죠.
뭐, 뭐라고 쳐야 유튜브에 나오시는 거야? 유튜브 뭐라고? 엔아이 수리?
네. 아마코.
음,
어, 뭐, 씨. 꺼지는 소리 들리는데. 어, 계속 켜지네.
이야, 힘들어.
설치를 제가 와서 해, 해드린가요?
예? 스위치요?
예, 설치.
그 사장님이지 누가 근데 이거 한, 네.
제, 제가 해줬어요?
한 사람도 이거 건드린 사람은 없어. 지금 설치한 이후로, 예.
그래요?
누가 뭐 만지거나 뭐, 뭐 부르거나 뭐 그런 거 없었어요. 처음에 지금.
그럼 지난 칠 년 동안 잘 쓰셨네요?
아, 그럼요.
<laughs>
아주 그냥 그,
속 시원하게.
예, 아주 그냥 살살 아주 그냥 잘 갖고 갖고 그냥 관리하면서 잘 썼다고.
이건 제가 볼 때는 분쇄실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어,
그거는 이제 제거하면 되는 거고 실제적인 고장이 아니죠.
제발 그랬으면. 이 세상에.
마침 신문을 잘, 잘 두셨네요.
응. <laughs> 혹시 몰라서.
아, 저기 있네.
응?
저기 새 조각 들어있죠, 여기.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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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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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밑에, 맨 밑에. 어, 그거.
예.
아,
여기 새 조각이 들어있잖아요.
이게 저걸, 저걸 것 같은데.
뭐야?
전기밥솥에 이렇게 에어 나오는 거 있죠? 공, 패킹, 그 밑, 추.
네. 네.
밑에 이렇게 딱 끼는 거 있잖아. 이렇게 반달형으로 이렇게 되는 그거 같은데.
네, 네. 네.
내가 여기서 그걸 하나 잊어버렸거든.
안 빠지네. 딱 끼고 있네. 금방 돼요.
음.
수리는 금방 되니까. 저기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굳이 다 뜯을 필요가 없는데.
내가 들고 있을게. 음, 내가 들고 있어.
응? 아까 어디 갔더라? 그게? 어, 됐다. 풀렸다.
응?
풀렸어.
어, 그거
내려간 것 같고.
내려가세요?
네.
그러면 거기 있을 거네?
빠지겠네. 분쇄질이 떨어져도 안 나올걸. <laughs> 수리 다 됐습니다.
그, 거기 있는 거는, 예, 예.
빠진 거? 빠진 거는 요만해서 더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물이 막 차고 그러면 또 기어 올라오고 그래요. 아닌가?
아이, 그 쇠가 무슨 가벼워서 물이 떠요.
요만해, 요만해. 그 반달 그 있잖아.
네네네. 그냥 떠내려, 떠내려가도 상관없어요.
밥솥, 그 추 밑에 있는 거. 그,
이게
괜찮겠어요? 반대도?
어차피
딴 데 고장 날까 봐 그렇지 또.
고장 안 날 게 없어요.
아니, 물이 많이 넘치면은 여기 등,
음, 그렇지 않습니다.
아, 내려갔구나.
어차피 우리가 분쇄를 해도 고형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음,
일에서 삼 밀리미터 입자.
음, 그러지.
그러니까요.
그렇게 못 내려가긴 못 내려가네. 쇠 종류라.
오십 밀리미터 배관에 영향도 주지 않으니까 밥솥에 추가 떨어져가 들어갔단 말이죠.
그 추 밑에 있는 거 이렇게 추, 조, 고이는 거 있잖아, 이거.
예.
그게 들어가.
그럼 밥솥에는 그거 없어도 돼요?
예?
밥솥에는 그거 없어도 돼요?
예.
하도 오랜만에 연락 오셔가지고.
예?
<laughs> 하도 오랜만에 연락 오셔가지고 한 칠 년 됐잖아요.
예. 그래서 무소식 희소식이지 뭐.
<laughs>
사장님들 전화 많이 와야 좋은데.
아유, 저희들은 꾸준하죠.
어, 이게 뭐 엄청 팔렸을 거야.
한 육십만 세대?
육십.
한 육십만 세대 정도? 칠십만 안 된 것 같고, 팔십만, 칠십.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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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밑에 있는 거 아시죠? 저거, 저거. 밥솥.
몰라요.
응?
잘 몰라요.
조금 해갖고 막, 막 둥둥 떠다닐까봐 걱정이 돼갖고 지금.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저기 있는 거.
아, 아, 아. 키, 키 조그마한 게 깨지가 들어갔단 말이죠?
네. 네. 그게 하나가 없어졌길래 어디 갔나 그랬더니
음, 잠깐. 그거 필요한 거예요?
안 필요하지. 안 필요하지.
음.
딴 솥에서 그래. 딴, 딴 밥솥.
필요하면 빼드리려고 했지. 다시 다 풀어가지고.
네. 이게 이제 그 영 점 몇 미리 그, 그 내용물이 내려가기 때문에 안 내려간다 이거죠?
수리는 다 됐습니다.
네. 네.
자, 딱 켜보면 알죠.
네. 이게 뚜껑 닫으면 또 효과 저거 작아지죠?
소리가 또 작아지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래야 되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양평에, 양평에 그, 여기였대.
예. 예.
휴게소.
예.
거기 이제, 오늘 이제 업소용 분쇄기 옛날에 쓰다가 고장이 나가지고 오늘 교체를 했거든요.
어, 어, 어,
거기 갔다가 나오는 길이죠, 지금.
예?
거기서 나오는 길이라고.
어.
아침 양평 들어갔다가, 예.
아, 그래요?
확실히 업소용은
많이 쓰 어, 엄청 쓰잖아요.
사용기간이 짧아요. 한 삼 년? 오 년? 한, 한 삼 년, 사 년? 사 년 되니까 가는 것 같더라고요. 가정집에는 뭐, 십 년?
음.
써야죠. 지금 사장님 한 뭐, 칠 년 됐으니까 뭐, 아, 앞으로 뭐, 칠 년 더 쓰겠죠.
유튜브 뭘 쳐야 된다고요?
곧 찾아드릴게요.
응.
아마코.
응?
아마코라고.
아마코?
핸드폰 가져오십시오. 제가 찾아드릴게요.
여기 유튜브.